한미 양국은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한미동맹의 군사력을 보호하기 위한 주한미군의 사드 체계를 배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성주가 최적의 후보지라는 판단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드는 과연 한국의 안보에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미 의회 조사국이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 발간한 보고서입니다. 남한은 북한과 너무 가까워 미사일이 낮은 궤도로 날아 몇 분 안에 도달할 것이기 때문에 미사일 방어는 효용성이 별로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남한 공격용 주력 미사일은 케이엔 공이 단거리 미사일인데요. 이 고도 오십 킬로미터 아래에서 찍고 내려오기 때문에 이 사드의 요격 권역 아래를 지나게 됩니다.
북한이 노동미사일을 정상각이 아닌 고각 혹은 저각으로 쏘며 사드의 방어 범위를 피해 우리나라를 타격할 수 있는 방법을 시험했을 것이라.
국방부 자문위원인 항공대 장영근 교수팀이 고각 발사할 경우 최고 고도는 사백육십이 킬로미터, 성주 상공을 지날 때 고도는 백구십오 킬로미터로 나타났습니다. 사드의 최고 요격 고도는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여서 노동미사일을 요격할 수 없습니다.
사드는 정확성도 문제입니다. 수십 년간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연구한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사드의 요격 대상인 북한의 스커드 미사일, 노동 미사일은 모두 높은 고도에서는 빙글빙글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낮은 고도에서는 공기 압력 때문에 나선형으로 낙하하는 현상도 생깁니다. 모두 사드의 정확한 요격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핵 미사일 전문가인 엠아이티 공대 시어도어 포스톨 명예교수가
The technology for cutting uh, a ballistic missile into uh, pieces has been demonstrated on this recent launch, and those pieces will not be discernible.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조각으로 분해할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이번 로켓 발사로 입증됐습니다. 사드 요격기는 이 조각들과 실제 탄두를 분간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방공망 구축에 사드 기술은 전혀 도움이 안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국내 미사일 전문가는 북한 미사일이 수십 발 발사되면 사드건 패트리어트건 무용지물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방연구원과 미국 미사일 방어국은 수년간의 공동연구 끝에 한반도에서는 팩쓰리가 실효성이 없는 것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 밝혔습니다. 한반도에서는 미사일 방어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팩쓰리, 사드, 에스엠쓰리 등 그 어떤 요격 미사일도 북한 핵미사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성주뿐 아니라 한국 어디에도 사드 배치 최적지란 없습니다.
제삼 부지는 성주 군민의 분열을 노린 국방부의 이간책입니다.
김천 측 반발도 산 넘어 산일 것 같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롯데 골프장과 김천은 매우 가깝게 있습니다.
예.
어, 레이더 북쪽 방면인 농소면과 남면 일대에 이천백여 명이 살고 있고요. 어, 칠 킬로미터 바깥 지역에는 인구 만 사천 명의 김천 혁신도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어떤 뭐 전자파나 이런 문제도 물론 뭐 주민들이 신경 쓰겠지만 결국 저것이 혹시 그 뭡니까 적군의 피공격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것들 때문에 더 많이들 반대하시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최적지인 성산포대를 제외한 제삼 후보지 요청을 군이 받아들였다면 성산포대는 그럼 완전히 이게 제외되는 겁니까?
군은 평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최초 결정, 즉 성산포대안이, 어, 유지된다는 게 국방부의 입장입니다.
이 투쟁위는 사드 반대, 성주 사드 반대 투쟁위원회입니다. 맞습니까? 성주 사드 반대 투쟁위의 이름에 걸맞지 않는 어떤 결정도 그것은 안 됩니다. 맞죠? 만약에, 만약에 그런 결정을 하려고 그러면은 최소한 투쟁하는 촛불의 동의를 받아야 가능합니다. 맞습니까?
김천 시민 만여 명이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건강권과 생존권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김천, 어, 우리 김천뿐이 아니고 한반도 전체에 필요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주군청 앞에서는 매일같이 촛불이 밝혀진다. 대체 누구를 위해서 사드를 배치하는 것인지 주민들은 묻고 있다.